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자, 소액결제 정책에 걸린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좀 내용을 좀 알려드릴게요. 소액결제 정책에 걸려가지고 지금 소액결제 못하는 사람들 꽤 있어요. 그런 사람들 영문도 모르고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유는 다 있죠. 그래서 제가 자세히는 설명 못하고 어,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 정책이 걸린 이유는, 자, 요 이유는 단순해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신 당, 당연한 거예요. 통신비를 미납했을 경우. 자, 두 번째는 연체가 어, 잦은 경우. 이게 뭔 소리냐면요. 미납이랑 연체랑 또 같은 소리예요. 미납은 아직 통신비를 납부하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 거고요. 잦은 연체, 연체는 뭐냐면은 미납 상태가 며칠 혹은 한 달, 두 달 지난 상태에서 다시 완납을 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잦은 연체는 밀렸다 냈다 밀렸다 냈다 밀렸다 냈다 이렇게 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평소 소액결제를 안 하다가 갑자기 하는 경우. 그러니까 뭐 한 일 년 동안 내가 소액결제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급해서 소액결제 한도를 백으로 올린 다음에 한도 백을 해서 딱 하려고 했는데 백이 다 안 되네. 어? 기껏해야 뭐 십, 밖에 안 되네. 왜 그럴까요? 바로 정책에 걸려 있어 그런 거죠. 자, 그리고 어, 네 번째 특이한 경우에요. 이거는 통신요금제가 낮은 경우에는 이상하게 한도가 낮던가 정책을 걸어놨어요. 네. 이 이외에도 뭐 좀 특이한 어, 정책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정책을 어, 정책에 걸리지 않게 하려면은 일단은 통신비를 정확하게 잘 내셔야 돼요. 절대로 밀리지 마세요. 어, 못해도 한 삼, 사 개월 정도 이상 지나가게 되면은 어, 일단은 정책이 잘 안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자, 연체도 마찬가지예요. 소액결제를 현금화해서 쓰시는 분들은 대부분 힘들죠. 예. 힘들기 때문에 밀렸다가 냈다 밀렸다 놨다 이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하면 할수록 한도는 낮기 때문에 억지로 억지로 예, 소액결제를 막 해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요 문제예요. 요 잦은 연체를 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소액결제를 평소에 안 하다가 갑자기 하는 경우인데 어, 소액결제를 차라리 요즘에는 완전 활성화됐어요. 신용카드처럼 활성화됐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딱 이용할 수 있을 만큼의 한도만 이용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잦은 예, 사용은 한도 높게 나오고요. 그리고 어 뭐라 그러더라, 큰 결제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한도, 그러니까 그 대행사 한도도 높아져요. 이거는 통신사 한도가 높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행사 한도가 있거든요. 그것도 높아지기 때문에 어 좋다는 거죠. 자, 그리고 통신 요금제가 낮은 경우인데 이거 말 그대로 얘네들도 장사하는 거예요. 예, 일단은 어, 통신요금제가 제일 낮은 걸로 하게 되면은 일단은 한도가 낮아요. 예, 통신요금제를 높게 하고 소액결제를 많이 하는 사람들을 최우대, 그러니까 브이아이피로 모시는 거죠.
자, 어쨌든 이걸 통해서 소액결제를 이제 뭐 하던가 아니면은 현금화를 할 때 문제가 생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어, 자세하게 뭐 혹시 뭐 진짜 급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자, 정책이 걸리지만 급하게 현금화 필요하다. 그러면 일단 저에게 오픈톡을 주시고요. 이 영상의 하단에 보면은 오픈톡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일단은 현금화가 필요하면은 친절하게 어, 도와줄 수 있는 제가 컨설팅 해드린 사장님들을 연결해 드릴 테니까 어, 상담 받고선 진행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모르는 거 뭐 약간의 궁금한 것들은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근데 뭐 소액결제 업체 업체에 업체라던가 아니면 혼자 뭔가 이렇게 또 정보 캐내려고 오시는 분들은 사양합니다. 네, 이상 간단하게 한번 제가 어, 한번 올려 정보를 좀 올리려고 한번. 상태가 좀 안 좋군요, 제가. 네, 왜 코로나 시대잖아요, 그죠? 아직 코로나 음성은 터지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한번 짬을 내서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자, 모두 힘내시고요. 코로나일 때 더욱더 어, 힘내서 자꾸 버텨서, 그죠? 존버해서 버텨서 어, 살아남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